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어, 이천이십사 년 연말을 맞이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왕초보 연말정산 활용 절세 시리즈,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십삼월에 월급 많이 돌려받는 방법, 특히 그 중에서 제가 과세표준을 줄일 수 있는 종합소득공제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바에 의하면 우리가 개인이 벌어들일 수 있는 소득은 총 여섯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 중에서 어, 비용을 공제한 나머지 금액을 종합소득이라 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종합소득 공제를 받으면 그만큼 과세표준이 줄어들어서 세금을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 대표적인 종합소득 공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말정산 종합소득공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인적공제라 해서 본인 및 배우자, 부양가족에 대해서 일 인당 백오십만 원 공제를 받는 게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기본공제를 받는 대상자에 대해서 추가로 받는 추가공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특별소득공제라 해서 우리가 근로소득자가 되는 어, 건강보험료, 고용보험료, 본인이 부담하는 전액에 대해서 공제받는 보험료 소득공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어, 개인이 내는 국민연금 보험료에 대한 국민연금 보험료 공제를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는 기타 소득공제 대표적인 것인 바로 우리가 신용카드 소득공제와 어, 소상공인 노란우산공제 납입액 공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인적공제 사례인데, 자, 고령장애인 아버지를 둔 딸의 고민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강 교수님, 아버지는 칠십오 세, 어머니는 육십팔 세, 아버지 장애인 삼 급 판정을 받았으며 고향에서 농사를 지으며 미혼인 오빠와 함께 살고 계십니다. 형제로는 저, 저는 자녀 두 명 부양한 솔로와 어, 돌싱이고, 또한 오빠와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은 직장인으로 소득이 낮은 편이며 소득이 많은 제가 부모님을 모시지는 않지만 인적공제를 신청하려 하는데 어, 제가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자, 여기 설명에는 빠져있지만 이분이 지금 연소득이 한 일억 정도 되는 고소득자라고 합니다. 자, 이럴 경우에 우리가 보통 인적공제는 어, 가족 중에 한 사람만 신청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럴 경우에 우리가 인적공제를 어, 소득이 높은 사람한테 몰아주는 것이 훨씬 어, 종합소득공제를 많이 받는 절세의 방법이기 때문에 이 딸의 고민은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인적공제를 살펴보면 기본공제와 추가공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공제는 본인공제, 그 다음 배우자공제, 직계 존비속공제, 형제자매 조건에 해당되시는 각각 일 인당 백오십만 원 공제를 해주고, 추가공제는 경로 우대자 공제 일 인당 백만 원, 칠십 세 이상 장애인 공제 일 인당 이백만 원, 또 부녀자 공제 해당되면 오십만 원 공제를 받고, 한부모로서 자녀를 키우는 사람이 한부모 공제 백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부 내역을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시면 본인은 조건에 관계없이 무조건 공제를 받고 배우자는 소득이 없으면 연령에 상관없이 공제를 또 받게 됩니다. 또한 직계 존속은 육십 세 이상이면서 연소득이 백만 원 이하이거나 아니면 직계 비속은 이십 세 이하면서 연소득이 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 각각의 우리가 기본공제 대상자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기본공제 대상자 중 칠십 세 이상의 경로우대자는 일 인당 추가로 백만 원, 장애인은 일 인당 이백만 원, 또한 부녀자 공제는 오십만 원, 한부모 공제는 해당됐을 때 백만 원 추가로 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를 기준으로 본 그 사례자의 공제 내역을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부모님이 아버님께서 칠십 세 이상이기 때문에 경로우대 공제 백만 원 추가로 받습니다. 또한 아버님께서 장애인이기 때문에 이백만 원 경, 장애인 공제를 받고 또 기본 공제는 본인, 그 다음에 자녀 두 명, 부모님 두 명에서 다섯 명 칠백오십만 원 공제를 받고 한부모 공제로 본인이 또 백만 원을 받기 때문에 이분은 천백오십만 원의 공제를 받게 됩니다. 천백오십만 원이 이분이 또 소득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과세표준 만약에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공제를 받게 된다면 거의 약 삼백만 원 정도의 절세 혜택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보험료 공제. 보험료 공제는 건강보험료와 고용보험료, 근로자가 납부한 금액에 대한 공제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대 보험료 납입하는 사십 세 직장인의 사례입니다. 강 교수님, 사십 세 직장인으로 연봉은 오천만 원이며 부양가족으로는 전업주부인 배우자와 자녀 한 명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건강보험료와 고용보험료로 각각 삼, 아, 건강보험료로 삼백만 원, 또한 어, 어, 국민연금 보험료로 삼백만 원을 납입하였는데 제가 받을 수 있는 종합소득 공제 혜택은 얼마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자, 근로자는 무조건 사 대 보험료를 강제로 납부해야 됩니다. 물론 산재보험은, 어, 사업주가 내기 때문에 삼 대 보험료를 납부하는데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 납부하는 것이지만 이 낸 만큼 본인이 부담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소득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그 소득공제가 얼마나 되는지 본 사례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종합소득공제는 우리가 보험료 공제가 그 보험료라는 것은 건강하고 고용보험료, 어, 근로자가 납부한 전액이 되겠습니다. 자, 이 해당 사례에서는 근로소득자가 본인이 연간 삼백만 원을 납부했습니다. 삼백만 원 납부했을 때 과세표준이 십육 점 오 퍼센트이면은 약 사십구만 오천 원의 소득세 절세 효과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분이 훨씬 더 높은 소득이라면은 더 많은 아마 절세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어서 이분이 또 국민연금보험료를 삼백만 원 납부하였다고 했습니다. 국민연금보험료 삼백만 원에 대해서 과세표준 십육 점 오 퍼센트로 계산하게 되면 사십구만 오천 원의 절세 효과. 그래서 이분은 우리가 국민연금 보험료와 그 다음에 또 건강보험료, 고용보험료 합쳐서 약 육백만 원 절세로 인해서 어, 실질적으로 구십구만 원의 절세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사례입니다. 아마 근로소득자들이 또 연말되면 많이 관심을 갖는 것이 아마 신용카드 소득공제 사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신용카드 사용하는 삼십 대 직장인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 교수님 삼십 대 직장인으로 연봉은 사천만 원이며 미혼입니다. 미혼인 관계로 지출이 많은 편이며 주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시월 현재 신용카드 사용 금액이 팔백만 원입니다. 예, 연간 팔백만 원 쓰셨네요. 제가 올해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받으려면 얼마를 추가로 사용해야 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와 각 카드별 공제 비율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려요. 보통 우리 근로소득자들이 자기가 신용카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신용카드 소득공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데 얼마를 내가 써야 신용카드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신용카드와 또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각각의 공제 내역이 다르다는 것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분, 자, 그러면 내가 연말정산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손택스나 홈택스에 들어가서 내가 현재 신용카드를 얼마나 사용했는지를 먼저 내역을 보시고 내가 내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긴 금액부터 공제를 받기 때문에 이분은 연봉이 사천이니까 천만 원이 기준이 되는데 현재 팔백을 썼기 때문에 이분이 이백만 원 이상 신용카드를 더 써야만 그때부터 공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보시면 우선 자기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인 이분은 천만 원 이상을 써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신용카드는 십오 퍼센트를 공제하지만 체크카드는 삼십 퍼센트, 그 다음 또 현금 영수증은 삼십 퍼센트 공제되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약 천만 원까지는 신용카드로 사용을 하고 그 이후에는 우리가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 훨씬 더 공제를 많이 받는 절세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한, 어, 이분이 연봉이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우리가 전통시장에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백만 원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 대중교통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백만 원, 또한 도서공연 사용에 대해서 백만 원 해서 추가로 우리가 좀 육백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걸 공제받기 위해서는 훨씬 많은, 어, 비용을 사용을 해야 되지만 우리가 신용카드 공제도 적절하게 활용하면 내가, 어, 가계의 지출도 효과적으로 하면서 절세를 할 수 있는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액이 연봉이 칠천만 원 이하일 때는 삼백만 원이지만 연봉이 올라갈수록 소득공제 한도액이 점점 줄어든다는 걸 꼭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몇 억을 쓰더라도 공제 한도가 이백에서 삼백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신용카드 공제를 받기 위해서 너무 신용카드를 과도하게 쓰시는 일은 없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가 근로소득자는 알지만 우리가 프리랜서라든지 아니면 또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는 노란우산공제라고 해서 본인이 자신의 노후 또는, 어, 폐업을 대비해서 가입하는 그 상품에 가입했을 때 최대 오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현재 십일월이지만 지금이라도 노란우산공제 가입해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소상공인의 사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강 교수님 사십삼 대 자영업자입니다. 지인 소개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노란우산공제 가입을 하였습니다.
세무사에게 문의해보니 노란우산공제도 소득공제가 있다고 하는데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자, 이분의 노란우산공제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면, 노란우산공제는 우리, 우리가 프리랜서나 유튜버도 가입할 수 있고, 사업체가 가입 제한 업종이 아닌 소기업 소상공인 범위에 해당되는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의 대표자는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가입 한도는 얼마냐? 월 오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는데, 이걸 가입하게 되면은 우리가 기준금액, 우리가 사업소득이 사천만 원 이하일 때는 최대 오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하게 됩니다. 자, 이분의 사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분이 오백만 원을 다 가입했다면 오백만 원의 십육 점 오 퍼센트인 약 팔십이만 오천 원을 우리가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자기의 노후 준비나 폐업에 대한 대비를 하게 되면서 또 복리이자도 받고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노란우산공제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절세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종합소득공제 네 가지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기본공제인 인적공제와 추가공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어, 두 번째 연금보험료 공제, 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또, 어, 보험료 공제, 에, 건강보험료, 고용보-, 고용보험료 공제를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추가소득공제로 해서 우리가, 어, 신용카드 소득공제와 또, 어, 노란우산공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도 내가 이용을 하지 못하면은 무의미한 제도와 같습니다. 권리에 잠자는 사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는 말처럼 여러분들께서 마지막 십이월까지 잘 종합소득공제를 받아서 꼭 절세를 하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